다시 하게 할까요?
세이지님, 저희 제트 등장.
はい.
아, 또 있네.
아, 또 전판 전판
미친 미친 악몽.
お願いします.
킬조이다. <laughs>
미쳤나.
가져간다.
미쳤나.
울고 싶어요. 세트 잡음, 세트 잡음.
체면 주워. 체면, 체면.
난 참지 않아.
로프 들어왔어. 로프 들어왔어.
소리 지르 미친 새끼야. 또라이인가 진짜.
메인 하나에
아, 얘 미친놈이냐? <laughs>
미친 새끼.
A 하나 나왔을 때. 나이스. 둘 다 A였던 애. 나 씨티 설 해줄게.
이하연 하는 거야지.
어, 나이스.
여, 이하연이 아닌데 화면이? 레이나 차이. <laughs>
나이스.
녀석들 포탑 설치.
삥.
포탑 파괴.
아이, 너무 빨라요, 선생님.
아, 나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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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리얼 존나 빠름 이 새끼.
이 층 왔고요.
안테나 둘.
정확하게 중.
다바이 다바이.
여, 가, 뭐야. 저, 저 이름 뭐더라?
아트 투 A?
Yes.
알겠다 들리잖아. 다바이
아, 알지 딱 지렸고.
다바이 다바이.
지렸고? 이 사람 한국인인데?
어?
에, 나니?
이거 재밌.
<laughs> 씨발.
아, 아 진짜 해골통 발로 차기 하고 싶다 진짜.
네. 미쳤나.
어, 그냥 데가라통 파이어 토네이도 오네가시마스.
<laughs> 빨렸죠.
<laughs>
어떻게 먹어 저거 씨발. 그림 그리기. 이, 아 씨발.
아니 연막샷 씨발.
아, 씨발, 뒤에 있음.
레이나 십이.
무결점 플레이.
게임에서 씨발 다바이랑 씨발밖에 없어.
그 두 개면 소통 가능하긴 해.
스파이크 지점까지 경주 시작.
미드로 해서 어디를 갈까? B를 갈까? A를 갈까? 딱 정하자 그러면.
여기 먹죠?
여기야.
여기 먹으세요.
그래서 어딜 가자고요? 그래서 그래서 어딜 가자고 저기 뭐.
저 총쏜 B에 총 쏜 거 몇 명?
B의 사이퍼? <laughs> 존나 띠껍다.
얘 뭐임?
내 땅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 살려줘! 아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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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형, 형 누나 어 아.
내가 연막으로 적의 시야를
나이스.
씨발, 나 프렌즈 샀다.
어머. 지연, 지연아.
저리 비켜!
이거 헤븐
지연아?
헤븐 사운드 들린 거 아니야? 나왔다. 올라왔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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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어? 그 마랑 매그네틱 아님?
정모 혼자 다 처먹었다 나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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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비 존나 많이 가고.
어?
오케이, A 가줄게.
아니야 아니야. B 해야 돼. 주대 있게 주대 있게.
오케이, B 할게.
사람은 주대가 있어야지. 아까 주대 없어가지고 B 백사에서 졌잖아.
오케이, 윤수민 버려, 윤수민 버려.
제발 제발 뚫려라 씨발.
그것도 미친놈이야.
뚫리면 너가 더 슬플 텐데.
A A A coming. A coming.
오다의 시간이다. 열받은 건 좀 무서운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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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, 공격.
오. 오. 흥분했다 흥분했다.
아! 모임?
오, 십오, 칠이라서.
아케이드 린드?
하나 더 아케이드.
하나 더, 하나 더. <coughs> 소린 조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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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저 아케이드 못 보고 있음? 아케이드 못 보고 있음? 저
그럼 봐줘야지, 그럼 봐줘야지.
내려가 그냥.
내려가?
어. 아니 사운드 내라. 야, 식당 있어 식당 식당.
식당 지나, 식당 지나갔다, 식당 지나갔다.
스파이크 설치.
오다이 쓰리각이야.
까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병신 킬조이 새끼 하는 게 뭐야.
로프, 로프 조심, 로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진짜 미안.
어 이거 개꿀.
이참이 뛰어!
좀만 버텨.
시간 시간 끌어 시간 끌어.
이참이 뛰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F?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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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D? 이거 맞아요?
그거 Y 해봐요, Y.
Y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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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?
아니 이거 하라고 지금? 아니 지금 난 죽었는데 저거 하라고. 스파이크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, 뭐야? 어떻게 된 거예요?
제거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문 뚫렸다. 서민형 여기, 여기, 여기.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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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를 봐, D. 서민형 D를 봐. 내 말 안 들려. <laughs> 왼쪽, 왼쪽. 거기 오른쪽. 발소리 들리잖아.
오른쪽. 이에요, 언니.
그렇지. Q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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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또 움직여, 움직여. 앞에 있으면 안 돼.
어떡해.
왼쪽, 왼쪽, 왼쪽.
왼쪽?
왼쪽. 거기서 또 왼쪽. <laughs> 그래서 오른쪽. 왼쪽. 왼쪽, 왼쪽. 벽 있는 거. 그 파란색 그거. 앞으로, 앞으로 조금씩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다시, 다시. 오, nice, nice.
아쉽다.
야, Y 눌러, 이하연.
어, 어.
좋겠다.
놀렸나?
아, 킹받아.